네, 안녕하세요. 고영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고영이 지금 미친 호재들이 연이어서 터지면서 주가가 드디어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상승 흐름이 우리가 원하던 그런 상승인데 이번 상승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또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지금부터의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고영의 두 가지 큰 호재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고영이 이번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어요. 삼 분기를 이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육백삼억, 영업이익은 사십칠억을 기록을 하면서 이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매출액은 삼십 퍼센트, 영업이익은 오백칠십육 퍼센트 증가를 했다. 그래서 이 수치가 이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그런 실적 수치인데 매출액은 팔 퍼센트 정도 더 나왔고 영업이익은 삼십사 퍼센트나 상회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고영은 우리가 뭐 지금 당장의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서 매매를 한다라기보다는 앞으로의 성장성을 보고 매매를 하는 기업이잖아요. 어, 근데 이 성장이 어, 생각보다 빠르다라는 걸 이번 실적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영이 단순히 절대적인 수치만 가지고 실적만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번 실적 발표의 의미는 고영의 기업의 성장이 생각보다 더 빠르게 나올 수 있겠구나, 이거를 확인을 좀 시켜줬다라는 데서 의의를 가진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 분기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실적 성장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 미국과 인도를 중심으로 실적 성장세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향 뇌수술용 의료 로봇인 또 주요 병원들과 도입 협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또 이것과 관련 호재도 뒤에서 나와줄 수 있고, 그리고 의료 로봇 수출이 본격화되는 내년에는 실적이 더 좋아지고 valuation 매력이 부각이 되겠죠. 그래서 고영이 원래도 이렇게 성장을 해가는 기업인데 내년부터는 이 성장세가 좀 가팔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지금 주가도 좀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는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고영이 지금 뇌 수술용 의료 로봇 또 논문 이 세계적 학술지에 게재를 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자사의 뇌 수술용 의료 로봇 카이메로 관련 논문이 신경외과 분야의 세계적 권위 학술지인 이 제이엔에스에 게재됐다라고 밝혔어요. 그래서 고영의 주가에 있어서 뇌 수술용 의료 로봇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관련된 호재가 나왔을 때 주가가 굉장히 탄력적으로 반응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제가 앞전에 고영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뇌 수술용 로봇 글로벌 호재 터진다, 하반기 폭등점 이 타점 주목해라, 이거를 또 삼 개월 전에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호재들이 지금부터 이제 반영이 되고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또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주는 겁니다. 자, 근데 저는 고영이 사실 지금 상승이 이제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보는데, 제가 그 이유가 뭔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그래서 이거 알려드리기 전에 혹시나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고영의 주가가 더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를 해도 제 말을 안 믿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 주 전에도 그렇고 십일 일 전에도 그렇고 고영이 사 분기 폭등할 이 호재 주목, 결국 여기까지 폭등한다. 의료 로봇 시장 성장 폭발한다. 결국에 여기까지 올라간다 라고 올려드렸었죠. 지금처럼 주가가 폭등이 나오기 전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가 아니라 올라가기 전부터 말씀을 드려왔고, 그 다음에 진짜로 주가가 올라갔네요. 그러면 이거 급등 나오기 전에 맞춰낸 사람이 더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제 말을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볼 이유가 되지 않겠어요? 자, 그러면 이번 상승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이게 상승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뭔가 앞전부터 준비를 좀 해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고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뜨고 의료 로봇 관련해서 뭔가 이제 호재가 나올 건 알고는 있었지만 지금 시점에 급등할 거는 몰랐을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오늘 급등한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것들을 보면서 아, 시월 달에 이거 조만간 급등 나올 겁니다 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자, 이런 거는 우리가 이 차트의 흐름에서 주포들의 움직임을 포착을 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물론 고영이 호재가 있고 올라갈 이유가 있어서 올라가는 거겠지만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도 만들고 급등이 나오려면요, 이렇게까지 큰 상승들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어내기가 좀 힘들어요. 누군가가 작정하고 밀어 올리려고 그런 의지가 있어야, 그리고 돈이 많이 들어와야 이렇게 이제 주가가 가파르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 뭐 어떤 종목이든 대부분 주가가 이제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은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다. 그래서 이 주포들의 움직임을 포착을 해내는 건데, 자, 앞전에 보면은 뭔가 올라가다가 찍어 누르고 올라가다가 찍어 누르고 올라가다가 여기서도 찍어 누르고 급등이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뭔가 올라갈 것 같은데 자꾸 찍어 누르니까 이제 들고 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하락 구간 있죠. 이럴 때 계속 털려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포들이 이런 털어내는 작업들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많이 거치면서 매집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를 본격적으로 올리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주가가 안 밀리잖아요. 털어내도 상승, 털어내도 상승, 털어내도 상승. 그래서 이런 찍어 누르는 흐름들을 차트의 흐름에서 읽은 거죠. 자, 근데 이런 식으로 흐름을 만들어 놓고 올리잖아요. 그럼 이거는 주가를 정말 크게 올리겠다는 의지가 여기서 보인 거예요. 그냥 급등 한번 단기적으로 나오고 말 거면 굳이 이런 흐름들이 나올 필요가 전혀 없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봤을 때도 이게 주가 상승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지속성 있고 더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흐름들이 저는 앞전에 보였다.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있어요. 고영의 주가가 앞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건 맞는데 이 종목이 앞전에 올라갔다가 내려왔던 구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매물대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매물대가 있는 종목들은 보통 이 주가 상승이 나올 때 수직 상승을 하지는 못한다. 이런 식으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흐름들이 나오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올라가야 주가가 진짜 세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고영의 월봉 차트를 한번 봤을 때 앞전에 올라가다가 내려오고 올라가다 내려오고, 자, 요런 저항대, 최근에 또 저항대, 저항대 이런 구간들이 있으니까 이런 매물들을 소화를 해야 결국에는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고영을 앞전에 어디서 매도를 할 거다라고 목표가를 잡아드린 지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앞전에 고영에 대해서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 여기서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가격을 얼마를 얘기를 했는지 잠깐 한번 집중해 보세요. 말씀드렸죠? 만 육천팔백 원에서 만 육천 원 사이. 자, 눌림 타점 노려볼 거고, 그다음 자, 우선은 제가 만 육천팔백 원에서 만 육천 원까지 매수 타점 잡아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럼 목표가를 어디로 얘기를 했냐면, 아, 이제 너무 한 번에 큰 목표가를 노리기보다는 중간중간에 매도를 할 수 있는 단기 매도 타점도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구간들이 어디냐 보세요. 이만 육천오백 원, 그 다음에 제가 이만 이천오백 원에 선을 그어놨어요. 여기가 앞전에 또 중요한 저항대, 저항대, 저항대로 작용을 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면 그거는 이제 이만 이천오백 원, 그 다음 목표가 이만 육천오백 원. 자, 이런 식으로 저항. 자, 그래서 제가 단기적으로 이만 이천오백 원이랑 뭐 이만 육천오백 원 이런 가격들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보세요. 이거 제가 말씀드렸던 게 시월 이십이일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이날 알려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만 육천팔백 원에서 만 육천 원 라인, 여기가 타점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제가 파란색 선 두 개 그어놓은 게 이제 그 가격이에요. 그럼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죠. 자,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가요? 일 차 단기 목표가 잡아드린 거 이만 이천오백 원 잡아드렸잖아요. 근데 사실 뭐 지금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거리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닌가요? 더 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생각하실 수 있지만 물론 저도 더 간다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제가 앞전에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단기 목표가라고 했잖아요. 어차피 고영은 올라가다가 눌림도 나오고 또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이 나올 거다. 그래서 저는 원칙적으로 이 가격이, 가격이 온다면, 넘어간다면 최소한 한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할 겁니다. 그러고 나서 또 다시 잡을 수 있는 기회 있으니까 뭐 절반만 팔고 다시 잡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다 팔고 눌렸을 때 또 다시 저가 매수 노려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 얼마나 편해요. 안 올라갔을 때 잡아놓고 올라가면 팔고 또 눌리면 잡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매매하는 거 엄청 쉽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매매 전략을 좀 살펴보면 뭐 바로 올라가면 한번 매도하고 다시 잡으면 될 건데 우리가 다시 잡아야 되는 그런 타점들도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지금부터 바로 올라가요. 그럼 상관이 없죠. 왜냐? 매도하면 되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가 있을 거고, 아니면 주가가 옆으로 쉬거나 눌림이 나오거나 이런 흐름들이 나올 때는요, 우리가 목표가 달성 전에 또 잡아서 목표가 상향시킬 수도 있어요. 이게 단기적으로 바로 올라가게 되면은 그냥 매도하면 되는데 여기서 차트를 한 번 더 만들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거보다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원래 일 차 목표가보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두 가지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저는 주가 급등할 때 안 잡아요. 자, 이건 제 매매, 매매 원칙인데, 자, 올라갈 때 안 잡고 언제 잡는다 그랬어요? 앞전에도 타점 잡아드릴 때 올라갔을 때 말고 눌림 나올 때 이 가격에서 눌리면서 잡잖아요. 그러니까 싸게 타점이 잡히고 비싸게 팔 수 있을 때 팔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거래량이거든요. 지금처럼 거래가 빵 터지면서 올라갈 때 말고요. 자, 뭐 주가가 쉬어가거나 눌림이 나오거나 살짝 올라가거나 이거는 뭐 어떤 흐름이 나오든 상관없는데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우리가 잡을 수 있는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가 빵 한번 터졌다가 주가가 뭐 잠깐 쉬어갈 때 거래가 이렇게 바닥치잖아요. 그럼 이럴 때 잡으면 또 거래 터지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고영의 타점은 눌림을 노리면 돼요. 눌림을. 올라갔다 내려오든 바로 쉬어가든 이거는 이제 단기 급등 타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는 자, 고영이 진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타점이 어딘지 아세요? 제가 주포들의 움직임을 봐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주포들이 움직인다라는 신호가 이 빨강색 화살표인데 항상 이 신호가 뜨면 주가는 그 시점부터 올라간다. 그 시점부터 올라간다. 그 시점부터 올라가니까 제가 앞전에 이거 타점 나왔다, 이거 올라간다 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럼 만약에 이 뒤에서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돼요. 그럼 그거는 그 시점부터 정말 크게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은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눌림, 그 다음에 주포의 매집 타점, 이게 매수죠. 그리고 올라갔을 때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목표가, 내 목표가는 바로 올라가면 팔 건데 바로 안 올라가면 바뀔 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매도 타점까지. 그래서 지금부터 고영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해야 될 때, 매도를 해야 될 때는 제가 또 저 혼자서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주, 주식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수익이 또 많이 나야 제 채널도 빨리 크고 제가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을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는 건데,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다른 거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좀 해드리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리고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우리 구독자인 거 한 번만 알려주시면요, 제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 타점들 공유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구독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지금부터 나오는 중요한 타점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자, 고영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결국에는 주포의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이런 데서도 움직임이 포착이 됐고, 그 다음에 주포가 매집하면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한다. 자, 이거죠. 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주포들이 움직일 때 주가가 올라가는데, 제가 이제 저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력주들 매매할 때, 자, 이런 타점들을 잡아서 주포들의 움직임을 포착을 해서 정말 큰 상승들이 나왔는데, 그럼 이거 일단 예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오천 원 후반에서 육천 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일곱 배, 여덟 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팔십칠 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자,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공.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네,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고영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지금 고영의 이제 모멘텀이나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보면은 이거 단기 매도가 아니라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고영이 더 못 올라갈 종목이라서 우리가 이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단기 급등 나왔다가 확 떨어져 버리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여기서 팔고 다시 잡을 걸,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한번 매도하고 또 싸게 잡고 또 상승 노리고 또 팔고 싸게 잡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는 거니까 참고를 하셔서 한번 따라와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도 단기적으로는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절반만 팔지 다 팔고 다시 볼지는 일단 이제 그 상황에 가봐야 알 것 같고, 어쨌든 이제 단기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이천오백 원이고, 그리고 이 차는 여기 올라갔을 때, 자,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 세력의 목표 선 한 이만 육천 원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아까 전에 한 이만 육천오백 원 정도 말씀드렸는데 뭐 이만 육천 원이나 육천오백 원이나 하여튼 이 정도 이 차 목표가로 좀 잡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제 타점이 한 번만 나오고 끝이 아니라 뭐 올라가서 단기 매수, 매도, 단기 매수, 단기 매도 계속 나올 거니까 아마 계속 타점 잡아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매매를 하다가 뭐 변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중요한 타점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 제가 계속 알려드리면서 매매할 겁니다. 그래서 고영을 내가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또 사고 파는 타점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타이밍이. 근데 이거 여러분들 뭐 일하다가 바빠서 놓칠 수도 있고 제 영상 꾸준히 매번 못 챙겨볼 수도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 알림 문자 챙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제 번호 나와 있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할 때 타점들 챙겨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니까 이것도 꼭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 기본적으로 이제 돈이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뭐 고영뿐만 아니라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최근에도 이제 많이 알려드리고 소개해드리고 하고 있으니까 또 잘 따라오셔서 남은 사 분기 많은 수익들 좀 챙겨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또 내일부터 고영의 이제 중요한 타점들 집중하면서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